아, 이거 진짜 일이었는데. 근데 찢으니까 맛있긴 더 맛있더라.
부드럽잖아.
음.
그러고 보기도 좋고.
이 정도 만들면 돼.
찢어가지고 냄비에 물을 붓고 떠주면 이게 소독도 되고 부드러워져.
음,
첫째는 위생상 소독이 돼. 소독되고 이게 일미 묻혔을 때 굉장히 부드럽지, 안 딱딱하고.
음.
이래가지고 이거 엉가리가 너무 크다. 정거사. 여기 이제 그 찌개하고 이제 양념을
알겠어, 알겠어, 알겠어. 음. 딴 분들은 막 볶고 그러던데.
그냥 볶으면 딱딱해.
어,
그러니까 그다음에 이제 여기에는
양념을,
참기름 좀 거었나?
네.
뭐 이게 두 개 포개지가 있던가 봐. 고추장을
밥 숟갈로.
스푼으로
음,
한 스푼 조금만 더.
음,
이래가지고 여기에 참기름을 많이 말고 조금만.
음. 그건 뭐예요? 꽤 간 건가?
깨소금
아,
커피 스푼에 한 스푼. 또 매실액기스 있지?
매실액기스. 매실액기스. 그건 뭐지?
매실액기스. 물엿.
물엿, 올리고당. 오른 숟갈 한 스푼이면 되겠죠?
한 스푼.
어.
매실액기스 조금. 매실액기스는 커피 스푼에 한 스푼.
음, 음.
됐어. 이래가지고 무치면 돼.
끓는다. 오호.
이제 꺼버리고 이거를 이제 젓어줘.
음.
응.
보자. 맞다.
응.
맛있네.
응.
아, 진짜 간단하네.
이 제일 쉽다. 뜨거워가지고 양념이 혹시 많을 수가 있으니까 항상 조금은 비축해 놨다가 이렇게 묻혀줘.
네. 일미가 한 두 주먹 정도 되는 양이죠.
응.
진짜 간단하네.
응. 여기 이제 통깨도 조금 이러면 쪘으니까 소독도 되고 되게 촉촉해.
그러니까 시간이 지나도 안 딱딱하더라고요.
응. 위생상도 좋고.
진짜 간단하다.
응. 이러면 끝.
끝.
응.
보자. 부드럽네.
응.
맛있다.
이제 멸치볶음하고 하겠지?
<laughs>
제일 간단하잖아. 그 들어가는 것도 없잖아.
연습해 볼게요.
세 가지 이제 배웠지?
네.
얼마나 간단하노? 그거 뭐 할 게 뭐 있노?
안 간단하다 그래도.
봤잖아. 그거 뭐 할 게 뭐 있노? 들어가는 것도 뻔하고.
안 간단하다.